잘 들어. 국회에서 오랜만에 몸싸움 벌이는 장면이 나왔어. 이기헌 의원과 국민의힘 송언석이 주인공인데.
신상 발언하는데 저기서 떠들어가지고 못했잖아 지금. 아니 국가 무산시키려고 작전 서는 거야 뭐야?
작전은 본인들이 짜고 아이고 진짜로.
본인 작전 짜는구만. 왜 소리 질러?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
왜 소리 질러? 뭐야?
뭐야? 몸싸움, 몸싸움.
누가 누가 누구라?
송언석 의원이.
백주 대낮에 테러와 유사하게 폭력행위가 발생했던 겁니다. 대통령 자체도 국민의 눈높이에 매우 부족한 점이 많았습니다.
저에게 몸을 던지다시피 했습니다. 그게 답니다. 몸을 던진 것은 송언석 대표입니다. 국민의힘의 이런 태도를 저는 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정리하면 서로가 피해자라고 말하고 상대가 먼저 공격했다고 말하는 두 의원들. 영상 돌려보면 둘 다 피하지 않고 부딪힌 건 맞는데 송언석이 먼저 소리를 지르지 않았다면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수틀릴 때마다 소리부터 지르고 보는 송언석을 규탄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
당신 누구야?